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2021년 2월 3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를 분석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장부터 잠깐 보시죠. 자, 오늘 시장은 갭으로 떠서 미국장이 상승을 좀 많이 했죠. 그래서 우리나라 장도 갭으로 떠서 움직임이 나왔다가 하방으로 빠졌다가 다시 마무리를 하면서 상승을 하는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움직임을 보면 아침장에 좀 변동성이 컸고요. 상승을 했다가 오후장까지 빠졌다가 점심 이후에 반등이 나오는 이러한 모습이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 장도 뭐 크게 나쁜 장은 아니에요. 크게 나쁜 장은 아니지만 아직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고점 상황에서 계속 움직임 나오고 있고, 오늘 같은 경우도 개인이 매수를 들어오다가 다행히 오후부터 매도가 나오면서 시장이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종목이 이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 제가 떨어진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요걸 한번 보시겠습니까? 업종을 한번 보고 거기서 코스피를 한번 보시면, 코스피가 계속, 자, 여기서 지금 아침에 움직임이 나왔다가, 그죠? 살짝 밀렸다가 최고점 찍고, 그 다음에 빠졌다가 최저점 찍고 다시 올라왔잖아요. 그쵸? 여러분들이 이 수급을 한번 잘 보세요. 지금 이 시간대를 좀 기억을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최고점 찍었을 때가 9시 30분, 뭐 9시 40분 요 사이죠? 요 9시 30분, 40분 요 사이고요. 최저점을 찍은 게 12시 38분입니다. 자, 거래소에서 개인이 지금 매수 최고점 찍었던 거, 요 최고점이 찍었던 포인트 있죠? 여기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9시 21분이고요. 최고점 찍었을 때 여기서부터 빠지기 시작했죠. 개인이 계속 매수를 하니까 시장은 계속 빠진 겁니다. 그러다가 개인이 딱 매도를 하기 시작한 포인트가 12시 42분이에요. 12시 42분을 최고점으로 해서 개인이 매도를 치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에 주가는 여기서부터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알면 시장에서 개인들의 매수세가 들어오면 아, 시장은 반대로 가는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기억을 해 놓으시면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되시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코스피 같은 경우는 뭐 흐름 나쁘진 않지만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 고점에 개인들 물량을 과연 이겨낼 수 있을런지는 뭐 시장만 알겠죠. 그죠? 여러분들은 항상 움직임에 따라서 매매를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보시면 두 종목이 상한가고요. 나머지 올라간 종목 하나하나 분석하면서 여러분들이랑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종목이 신규 상장이 있었습니다. 그 신규 상장 중에서 한 종목이 지금 따상을 갔습니다. 한 종목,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종목이 로봇 플랫폼 전문 기업인데 신규 상장하는 날 따상을 갔어요. 따상이라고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는 겁니다. 따상이라고 그러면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잠깐 설명을 좀 해드릴게요. 자, 보통 우리가 신규 상장을 하게 되면 지금 예를 들면 12,000원에 공모를 했다고 치자고요. 12,000원에 공모를 했습니다. 12,000원에 공모를 했으면 얘가 12,000원으로 공모가 돼서 신규 상장하는 첫날 있죠. 첫날에는 위로 플러스 100%까지 올라갈 수 있고요. 100%. 그 다음에 마이너스 10%까지 빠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12,000원에서 시작을 하면 얘가 24,000원이 될 수 있겠죠. 따하는 거의 안 일어나니까 이거는 없는 걸로 하고요. 요렇게 따상만 한번 보겠습니다. 12,000원에 100% 24,000원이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계산을 해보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12,000원짜리를 곱하기 2를 하면 24,000원이 되죠. 여기서 곱하기 1.3 하면 31,200원까지가 가면, 31,200원까지 가면 이건 따상입니다. 근데 따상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는 상한가가 안 풀리는 거예요. 그냥 바로 상한가를 들어가는 겁니다. 이런 거를 살려면은 좀 용기도 필요하고 그 다음에 많이 이렇게 집어넣어야 되는데, 어쨌든 지금 거래가 400만 주 정도 거래가 터지면서 그냥 바로 따상으로 가고, 이렇게 따상이 되면 내일도 갭으로 뜰 가능성이 상당히 높겠죠. 어쨌든 레인보우로보틱스 신규 주치고는 가장 최근에 올라온 종목 중에 가장 세게 올라온 종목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로봇 관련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구영테크. 자, 구영테크는 제가 아침부터 구영테크, 그 다음에 잠시만요. 자, 구영테크가 지금 상한가를 갔는데 제가 아침에 가장 먼저 말씀을 드렸어요. 9시 22분에 자, 구영테크, 아진산업 두 종목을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애플카 관련한 대장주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9시 22분이면 어떻게 됐나 한번 보시겠습니까? 자, 9시 22분 처음부터 움직임이 나왔고요. 아침부터 일찌감치 올라왔고 9시 22분에는 거의 상근처까지 올라왔는데 움직임이 엄청나게 셌고요. 그 다음에 구영테크에 따라서 아진산업도 아침에 빠르게 움직임이 나오면서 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승세가 꽤 셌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테마주 중에서 요즘은 대장만 들어간다고요. 그래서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지금 20%까지 올라왔다 빠졌고요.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지금 상한가를 갔습니다.
며칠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애플카 관련한 이슈를 해서 상한가를 참 잘 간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러한 종목을 알아두시면 여러분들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1차 오름, 그 다음에 2차 오름까지 갔다가 살짝 빠졌다가 바로 상한가까지, 물론 중간중간 풀리긴 했지만 그래도 끝까지 유지를 하면서 상한가를 잘 가고 있습니다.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최근에 지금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가장 이슈가 좋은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구영테크를 보시고, 그 다음에 아진산업 같은 경우는 후발주로 보시면 되는데, 아진산업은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상한가도 못 가고 움직임이 약합니다. 그러면 무슨 얘기냐? 항상 이등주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시면 구영테크만 기억을, 대장을 기억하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글루시큐리티. 자, 이글루시큐리티는 거래량이 없다 상한가를 갔는데, 이글루시큐리티는 너무 빨리 상한가를 갔어요. 지금 보시면 영업이익이 52억입니다. 영업이익이 52억이고요. 52억이고 몇 퍼센트죠? 207%. 207%. 그죠? 상승이죠. 그것 때문에 지금 올라온 건데, 이글루시큐리티는 제가 장중에 봤을 때 이미 상당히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이었고요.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었기 때문에 얘가 상승을 할 때 좀 늦게 보였습니다. 그래서 이미 한참 오른 다음에 올라왔는데, 상한가까지 갈만한, 요즘 실적 가지고 상한가까지 갈까라고 했는데 상한가까지 갔습니다. 어쨌든 아침에 뉴스가 나온 다음에 계속 나왔고 52억에 207% 상승을 했다는 것 때문에 상한가를 갔는데, 모르겠어요. 거래량이 없는 종목이어가지고 순식간에 움직임이 나왔고요. 지금 보면 엄청 많이 터졌죠. 거래량이 약 550, 560만 주인데 지금 꽤 많이 터져. 어제 거래량이 엄청나게 적게 터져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이렇게 거래량이 없다가 갑자기 터지는 거는 일단 여러분들이 단타로 들어가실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이런 것들은 대부분 크게 올라온다는 것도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면 나중에 매매를 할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겁니다. 이글루시큐리티는 보안주로 해서 이슈가 됐던 건데 뭐 오랜만에 거래량이 터진 종목입니다. 자, 화신. 자, 기아 애플차 2월 중에 애플카 생산을 위해서 4조 원짜리 정식 계약을 체결한다는데 얘도 애플카라고 적어 놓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애플카라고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 건데, 지금 화신 같은 경우도 진짜 기아차에서 만드나 봐요. 애플카를 갖다가. 그래서 전기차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움직임이 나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요것도 24%인데 화신도 아침장에 동시 호가에 상당히 많이 올라왔고요. 그러니까 장이 딱 시작하자마자 확 올라왔고 움직임이 빨랐기 때문에 얘도 뭐 미처 보지를 못했어요. 그러니까 빠른 거는 봤는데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부담됐습니다. 들어갔으면 또 밀렸죠.
들어가면 밀리고 요즘 움직임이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화신 같은 경우도 아, 그냥 움직이는구나 정도만 봤는데 기아차 관련한 걸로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전에도 꾸준하게 움직임은 나와가지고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그쵸? 자, 와이제이게임즈 제가 제일 보시라고 그랬죠. YJ게임즈는 소울워커 아카데미아, 예, 구글플레이 1위 했다는 것 때문에 상한가를 갖고 제가 오늘 장중에도 여러분들에게 몇 번 설명을 해드렸어요. 이거 잘 보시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움직임이 나왔는데 지금 보시면 자, 올라왔죠. 여기까지 뺐습니다. 2,400원에서 2,100원까지 뺐으면, 자, 2,430원에서 2,100원까지 뺐으면 300. 그죠? 300원 정도 뺀 거죠. 300원 정도. 2,400원이니까 300원 정도 뺀 거예요. 300원 정도면 10 한 2, 3% 뺀 겁니다. 뺐다가 다시 올렸다가 요거 한 10% 뺐고요. 다시 올렸다가 또 10%, 다시 올렸다가 또 15%. 와, 진짜 이거는 요즘 주식이 제가 이제 저도 매매를 하고 있지만 주식이 진짜 수익 내기 힘든 게 아주 짧게 단타를 안 치면 손해를 봐요. 5% 3% 수익 났다가 잠깐 한눈 팔면 던져버립니다. 지금 여기도 마찬가지죠. 5% 3% 수익 난 거예요. 지금 2000, 여기가 2,600원인가요? 2,600원에서 2,350원까지면은 250원이에요. 딱 10% 뺍니다. 그러면 5% 수익이었다가 5% 손해로 보는 거예요. 이거 매도 안 하면. 그랬다가 얘가 올라온다는 보장만 있으면 버티겠지만 그런 것도 없습니다. 어쨌든 소울워커 아카데미아, 예, 소울워커 아카데미아. 자, 소울워커 아카데미아 구글 1위 계속 달성했다는 모멘텀 때문에 올라오는데 조금 더 갈 것 같죠? 예, 조금 더 갈 것 같아요. 예전에 그 뭐죠? 킹덤, 네, 킹덤 하는 게 뭐죠? 예, 킹덤이, 아, 쿠키런 킹덤, 데브시스터즈 관련한 종목이 올라간 걸 보면 지금 이건 더 갈 것 같아요. 아, 쿠키런이 아니라 데브시스터죠. 데브시스터즈는 안 빠지고 있어요. 지금 이 17,000, 16,000에서 시작해서 40,000원까지 올라왔는데 안 빠지고 있다 그러면 지금 YJ게임즈도 조금 더 보셔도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시겠죠? 모베이스전자. 자, 모베이스전자는 저희 매매를 했죠. 모베이스전자랑 모베이스 잘 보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모베이스전자가 수급이 들어오면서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3,000원에서부터 3,300원까지, 아, 3,200원까지 지금 한 7, 8% 정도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 다음에 오후장이 빠졌는데 특별한 뉴스는 없는 상황이고요. 전자 자동차 부품 테마로 올라온 겁니다. 얘 이제 요즘은 윤석열 관련한 테마는 조용해요. 윤석열 관련한 테마는 조용하고, 그 다음에 이재명 관련한 종목은 가끔 올라오거든요. 그죠? 가끔 올라오는데 지금 모베이스전자 같은 경우는 완전히 자동차 부품주로 해가지고 움직임이 나오고 있고요. 지난해 4분기에 최대 실적이 나올 수 있다는 것 때문에 지금 급등을 했습니다. 그리고 모베이스전자가 움직임이 나오면 모베이스도 움직임이 나오는데, 모베이스는 4,000원에서 지금 4,200원 한 5% 정도 올랐거든요. 한 6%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올랐다가 얘 역시도 조용히 빠집니다. 자, 항상 모베이스랑 모베이스전자랑 같이 움직임 나온다는 거 여러분들이 기억을 하시고요. 매매를 할 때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모베이스 같은 경우도 한 7%까지 올랐죠. 예, 그래 7%인가요? 11%까지 올랐네요. 모베이스전자는 지금 밀리긴 했지만 21%에서 잘 마무리가 된 상황입니다. 자, 효성화학. 야, 효성화학은 진짜 오랜만에 보는 종목이었어요. 효성화학은 예전에 중간중간 한 번씩은 봤는데 그래도 얘가 갑자기 이렇게 튄 건 처음인 것 같거든요. 예, 효성화학이라는 이름은 제가 이름이 바뀌었는지는 모르겠지만 효성화학이라는 종목도 제가 처음 본 것 같아요. 저는 뭐 모르면 모른다고 얘기하는 거니까 지금 효성화학이 지금 올라왔는데 전방산업 호조에 따른 NF3 가치 부각에 전망이 됐다고 그러는데 이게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효성화학이 지금 올라왔는데 효성화학 같은 경우는 예, 효성에서 예, 움직임이 나온 건데 이거는 무슨 얘기인지 모르겠어요. 전방산업 호조에 따른 NF3 가치 부각 전망. 뭔 얘기인지 모르고요. 예, 저도 잠깐 매매는 들어갔지만 이렇게 수급이 들어올 때만 잠깐 들어갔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후방으로 빠졌죠. 뭐 제가 모른다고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공부하라고 뭐라고 그러지 마세요. 저는 트레이더지 애널리스트가 아니거든요. 가끔 가다 보면 뭐 그것도 모른다고 그러는데 모든 거를 다 알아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애널리스트가 아니고요. 애널리스트들은 분석해서 레포트를 쓰는 사람이지만 저는 장중에 매매를 하는 사람이고요. 제가 잘 매매를 안 하는 종목은 잘 몰라요. 2000몇백 종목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게 비판하실 분들은 예, 비판하지 마시고요. 따뜻하게 알려주시면, 댓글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지금 나이도 들었는데 새로운 거를 하려면 잘 안 들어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주세요. 그리고 매매를 못 해본 종목이나 매매를 안 해본 종목은 잘 몰라요. 이슈도 잘 모르겠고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예, 너그러운 마음으로 이해해 주십시오. 뭐라고 그러지 말고요. 솔루에타. 자, 솔루에타는 제가 말씀드렸어요. 솔루에타 같은 경우는 장중에 이슈가 나와서 말씀드렸는데, 요 솔루에타 한번 보시겠어요? 솔루에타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뉴스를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게 뉴스가 떠서 올라왔을 겁니다. 근데 이 뉴스 가지고 상한가를 못 가더라고요. 솔루에타가 장중에 뉴스가 떴는데 지금 여기에 보면 11시 51분에 떴죠. 11시 51분에 어이야, 뉴스 없어졌다. 아, 여기 있네요. 11시 50분에 솔루에타, 아, 코로나19 항바이러스 소재 개발했다는 뉴스 때문에 지금 얼음이 들어갔고요. 바로 얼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갭으로 떠서 상근처까지 갔다가 지금 요 위에서 5,900원까지 찍고 5,000원까지 찍었으면 약 900원 정도, 약 18%, 17% 뺐다가 여기서 뉴스 한번 나오고 다시 올라왔다가 또 마지막에 밀렸습니다. 저는 솔루에타 상갈 줄 알았어요. 진짜. 예, 근데 이것도 상 못 가더라고요. 어쨌든 요 뉴스 때문에 올라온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요즘 뉴스에 둘 중에 하나죠. 뉴스가 나와서 폭등을 하거나 뉴스가 나와서 폭락을 하거나. 오늘 폭락한 종목도 몇 개 있었어요. 뉴스에 나와가지고. 그래서 저희도 손해를 보고 봤는데 지금 그 종목이 뭐죠? 그 종목이 뭐였더라? 우리가 매수를 했다가 손해본 게. 갑자기 막 뉴스 뜬 다음에 올릭스. 올릭스 같은 경우는 제가 리딩클럽에서 종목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올릭스는 뉴스가 여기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뉴스가 뜨자마자 그냥 폭락을 했어요. 올릭스가 뉴스가 여기서 떴죠. 탈모치료제 본격 개발. 제가 이 정보를 받은 거는 조금 전에 받았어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이제 리딩을 해드리는 거를 잠깐 설명을 해드리면, 뭐 수익 난 것만 드리는 게 아니라 실제로 제가 리딩하는 거를 설명을 해드릴게요. 지금 여기에 보면 올릭스가 10시 12분에, 10시 11분에 올릭스 요거 관련해서 들었고요. 5230의 매수, 5100 손절 신호 드렸습니다. 요렇게 리딩을 해요. 이슈가 좋아요. 분명히 탈모 관련한 이슈는 예전에 탈모 관련 이슈는 잘 먹혔거든요. 그래서 요것도 갈 거라고 생각해서 5230에 매수를 했고요. 51,000원에 손절 신호를 드렸습니다. 5230이면 어딘가 한번 보시겠어요? 10시 11분이면은 10시 11분이면은 한참 전이죠. 10시 5분, 예, 10시 11분 여기네요. 그쵸?
여기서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 52300이면 여기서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매수 신호를 드렸는데 갑자기 살살살 올라가다가 뉴스가 딱 뜬 다음에 그냥 쭉 빠져서 손절됐습니다. 근데 손절은 솔직히 손절을 안 하고 버티다 그러면 먹었을 수 있겠지만은 지금은 어쩔 수 없이 손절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처럼 여러분들한테 정확히 리딩 신호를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리딩을 따라오시면 되고, 손절 같은 경우는 제가 말씀드렸죠. 3% 이내로 잡으시라고요. 항상 리딩은 3% 이내로 손절로 잡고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해드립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솔루에타 같은 경우도 뉴스에 폭등을 한 종목이고요. 또 빠졌다가 다시 뉴스 떠서 올라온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킨스전자. 자, 반도체 검사용 소켓 제조, 그 다음에 테스트 용접 사업업체인데 지금 반도체 업종이 순환매가 나오고 있죠. 아마도 그것 때문에 올라온 것 같은데, 뭐 지금 얌전하게 움직임 나오다 오후에 갑자기 지금 3% 떠가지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신고가 치고 올라왔거든요. 근데 네, 못 봤습니다. 오킨스전자가 올라오는 거는 못 봤고, 요 수급 들어오는 거 봤는데 너무 늦어가지고 그냥 패스했던 종목인데, 반도체 업종이 지금 순환매가 나오는 그러한 것 때문에 올라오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송원산업. 송원산업도 참 오랜만에 올라오는 종목이죠. 그죠? 송원산업도 거의 움직임이 없었던 종목이에요. 여기 지금 11%짜리 한번 떴었고 그 다음에 없었는데 오늘 갑자기 21% 예, 마감을 했는데 화학 전문 기업이고요. 뉴스가 없어요. 뉴스 없는 상황에서 올라온 겁니다. 이 송원산업은 아무런 뉴스가 없었어요. 그리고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죠. 근데 갑자기 수급이 들어왔다기보다는 그냥 꾸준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아마 얘도 송원산업도 자동차 부품주도 있거든요. 자동차 부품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 요 송원산업도 자동차 부품주라고 해 놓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자동차 부품주 관련해서 같이 모베이스 전자나 이런 것처럼 같이 움직임이 나온 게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네. 자, KBI메탈. KBI 메탈은 제가 좀 많이 먹었던 종목 중에 하나인데 여기서 요거를 다 먹었습니다. 자, KBI 메탈은 첫 수급이 들어왔을 때부터 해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다 먹었는데, 이게 옛날에 가불메탈이었다면서요. 가불메탈이어가지고 예, 움직임이 나온 건데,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이 나온 거라고 보시고요. 애플카.
자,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움직임 나온 거고, 뭐 얘도 상한가까지 올라갔죠. KBI메탈도 상한가까지 올라갔다가 지금 오후장에 빠지는 모습이었습니다. 종목들이 요즘 상한가를 가도 별로 지키지를 못해요. 그래서 상한가를 들어가서 버티는 것보다는 상한가 근처에서 정리를 하시는 게 여러분들이 훨씬 더 이문이에요. 한 종목 들어가서 뭐 하는 것보다 그 버텨서 지금 버텼다고 그러면 지금 17%니까 상한가에서 13%나 빠진 겁니다. 그럴 것 바에는 잘 25나 27%에 챙기는 게 오히려 더 나을 수 있다. 그런 거를 말씀을 드리고요. 평화정공. 평화정공은 얘도 애플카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보시면 돼요. 예, 애플카. 물론 자동차 부품 업체고요. 도장인가요? 그쵸? 예, 자동차 부품 테마로 해서 평화정공 요거 계속 말씀드렸고요. 장중에도 수급 들어올 때 말씀드렸고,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 아침장에 빠르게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여러 종목이 있었는데 그 중에서 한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표시멘트. 자, 삼표시멘트 이거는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슈를 드렸던 종목이죠. 자, 어디서 볼까요? 삼표시멘트. 자, 1시 2분에 내일 역대급, 그러니까 1시 2분에 역대급 초대형 일정으로 해서 전국 규모 발표 초대형 프로젝트, 뭐 초대형 그 주택 공급 얘기가 나오면서 삼표시멘트, 시멘트 관련한 종목으로 해서 삼표시멘트와 고려시멘트가 움직임이 나왔습니다. 그 중에서 이제 삼표시멘트를 보면 1시 2분이에요. 1시 2분이면 어딘가 한번 보세요. 1시 2분이면 처음 움직임이 나왔을 때 여기입니다. 1시 2분. 그죠? 자, 여기서 여러분들이 매수를 했으면 지금 얼마까지 수익 났겠죠? 많이 수익이 났겠죠? 4,400원, 거의 600원 가까이 수익이 났다는 얘기예요. 4,400원에서 5,100원이니까 600원, 700원 정도 수익이 났네요. 일단 여기서만 여기까지만 하더라도 10% 이상 수익이 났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리딩클럽 정보를 한 가지, 하루에 하나가, 하루에 두 개만 잡아도 어떻게 돼요? 크게 먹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혼자서 정보 없이 뭐 어떤 종목을 해야 될지 모르겠다. 특히 무방에서 들으시는 분들 있잖아요. 아, 이거 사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은 리딩클럽 오세요. 그리고 개별적으로 매매를 하는 종목을 갖다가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많으신데 리딩클럽에 오셔가지고 문의를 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일일이 코멘트를 달아드리거든요. 물론 뭐 1대1은 안 되지만 여러분들이 채팅방에 올려주시면 제가 답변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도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리딩클럽 오셔서 정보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리딩도 받으시고 그 다음에 교육도 받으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뭐 주식교육, 선물교육 다 해드립니다.
자, 내일 본다 그러면 애플카 관련한 걸로 해서는 뭐 역시나 구영테크고요. 구영테크고 지금 여기에는 없지만 아까 말씀드렸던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같이 보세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점상은 안 갈 것 같은데 그래도 예, 아마 위아래로 좀 흔들긴 하겠지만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괜찮을 겁니다. 거기에 와이제이게임즈 보시고요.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렸던 삼표시멘트가 이슈가 어떻게 먹힐지, 어떤 뉴스가 나올지, 그 주택 관련한 뉴스가 나오면 요거 좀 지켜보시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요. 나머지는 흐름 보시고 또 새로운 종목 나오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2021년 2월 3일 상한가 급등주 이슈와 테마 분석해드렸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고요. 수익들 많이 내시고요. 이상 포카나인이었습니다. 내일 아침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치겠습니다.